안녕하십니까. 저는 국가공인 문서실무사 자격증을 시행, 관리하는 한국정보관리협회 회장 조석환입니다. 그런데 문서실무사 자격증이 국가기술 자격인 워드 프로세서와 달리 공무원 채용이나 승진시험에서 가산점 우대를 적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공인해주고 민간 자격이라는 이유로 차별 대우를 하다니 말이 됩니까?
지난달 천안의 한 초등학교에서 국가공인 문서실무사 자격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시험이 시작되자 수험생들이 빠르게 컴퓨터 자판을 두드리면서 문서를 만듭니다. 응시생 대부분은 졸업을 앞둔 대학생이나 직장인들로 취업과 승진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감에서 교장으로 할 때 승진 가산점 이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그 가산점을 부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취득하려고 하고 있고요.
문서실무사는 1급부터 4급까지 한글 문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작성할 수 있는 능력을 검정합니다. 특히 행정기관에서 사용하는 문서의 작성 능력을 보기 때문에 실무 활용도도 매우 높다고 합니다.
우리 문서 실무사는 현장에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은 어디 가서나 자기 업무 수행에 아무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문서실무사와 유사한 자격증으로는 국가가 주관해 상공회의소에 위탁 운영하는 워드 프로세서가 있습니다. 이와 달리 문서실무사는 민간단체인 한국정보관리협회에서 주관합니다. 그런데 문서실무사가 가산점 적용해서 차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철저하게 그 국가기술 자격 이런 걸 검토해서 만들었는데 국가가 이제 뭔 일인지 인정을 안 해줍니다.
경찰이나 교육공무원 승진 시 워드 프로세서만 가산점을 줄 뿐 문서실무사에 대해서는 가산점 대상에서 배제하는 기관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문서실무사는 자격증 수준이나 사후관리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문서실무사는 2000년 국가로부터 공인받은 이후 엄격한 심사를 통해 지금까지 재공인을 받아왔고 자격의 수준을 문제 삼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 협회 측의 주장입니다.
공인해준 부처가 엄격하게 1년마다 정말로 호되게 감사를 하고 그다음에 감사 지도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1년마다 안 되면 우리 국가공인 민간 자격은 취소가 되는 겁니다.
문서실무사가 공무원 승진에 가산점을 받지 못하는 차별을 받자 협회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차별을 시정해달라고 민원을 제기했고, 국가인권위원회는 문서실무사 자격증 소지자를 가산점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은 평등권을 침해하는 차별행위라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국가인권위에서 그렇게 이제 참 공고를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말이 없어요. 말이 없고.
일부 교육기관은 권고를 받아들였지만 경기도교육청 등 여러 기관은 여전히 권고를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 해소를 위해서는 법령도 개선돼야 합니다. 문서실무사는 자격기본법에 따라 국가자격과 동등하게 유지관리되는데 지방공무원 임용령에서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국가자격증 소지자만 가산점을 주고 있어 문제라는 것입니다. 공무원 인사를 담당하는 행정안전부를 찾아갔습니다. 문서실무사에 대한 차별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고 해법을 물었습니다.
이번에 그 자격증에 대해서 민원이 제기된 만큼 저희가 이 자격증 제도가 공무원 채용 시험의 가산점을 인정할 만큼 필요성이 있는지, 시험의 내용, 시험은 타당성과 적절성 한지 여부를 관계부처하고 협의해서 한번 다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무 능력에서는 국가 자격증과 차이가 없을 뿐만 아니라 국가로부터 공인받고 갱신 등록을 매년 해오고 있는 문서실무사. 민간 자격증이란 이유로 가산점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차별이라고 주장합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인권위원회도 국가공인 민간 자격을 차별하지 말라고 권고했듯이 행정안전부는 헌법상 평등권을 침해하는 차별 대우를 시정해서 국가공인 민간 자격 문서실무사 자격을 취득한 120만 명이 동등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조치해 주십시오.